안녕하십니까. 9월 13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1알 영혼구원과 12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샬롬 코로나19 확산 예방과 방역당국의 지침에 협조하여 모든 예배는 현재 비대면 실시간 영상 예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차량 운행은 하지 않으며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현장 예배 참석은 50명으로 제한합니다. 오늘 주일 2부와 3부, 5부 예배는 실시간 영상 예배로 드리며 1부 및 4부 예배는 모이지 않습니다. 오늘 주일 5부 예배는 파라과이 전승천 선교사님을 초청하여 선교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주 성경 통독하신 분입니다. 입원하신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9월 13일 우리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